안녕하세요. 베타카리오필렌 구매를 같이 해 보시겠습니다. 자막은 유튜브 자막 보기를 눌러주세요. 주소 입력창에 trueterpenes.com 입력해줍니다. 상단에 Isolates 클릭합니다. 화면을 조금 아래로 내려서 우측에 베타카리오필렌 클릭합니다. Choose Size 클릭하셔서 1온스 선택합니다. 이 제품을 여기에서 직접 구매할 수도 있는데 카드 결제가 안되고 해외 송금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구매 대행 업체를 통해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로 가셔서 뉴욕걸즈 입력해줍니다. 클릭. 처음 오신 분들은 오른쪽 아래에 회원가입 버튼 누르셔서 회원가입을 하십니다. 닫기. 동의합니다. 클릭. 동의합니다. 클릭. 동의함 클릭. 회원정보 입력 쭉 하시고 아래에 확인 버튼 누르시면 회원가입을 마치게 됩니다. 로그인하시고 구매대행 탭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 두 번째 구매대행 견적문의 클릭합니다. 오른쪽 아래에 글쓰기 버튼 클릭합니다. 제목칸에 베타카리오필렌 구매대행 견적문의 내용 지워주시고 베타카리오필렌 페이지로 넘어가서 주소 선택, 복사, 다시 돌아가서 붙여넣기, 사이즈 1온스 32달러, 수량 1개 입력하시고 아래 확인 버튼 누릅니다. 견적문의가 접수되었고 답변하고 알려주겠다고 합니다. 머지않아 핸드폰으로 답변이 왔다고 문자가 오고요. 뉴욕걸즈에 접속하면 다음과 같은 쪽지가 자동으로 뜹니다. 뉴욕걸즈에서 요구한 금액을 요구한 계좌에 입금해줍니다. 그 후에 구매대행 신청서 작성을 진행합니다. 구매대행 탭에 마우스를 갖다 대고 구매대행 신청서 작성을 클릭합니다. 오른쪽 아래에 추가 버튼 클릭합니다.
수령인 입력합니다. 개인 통관 고유 부호 P로 시작하는 12자리 숫자 입력합니다. 개인 통관 고유 부호가 없으신 분은 여기 클릭하셔서 발급받습니다. 전화번호 입력합니다. 주소 입력합니다. 쿠폰 선택합니다. 확인 버튼 누릅니다. 주문 신청이 완료되었다는 팝업이 뜹니다. 확인. 머지않아 핸드폰으로 주문을 완료했다는 문자가 오고요. 뉴욕걸즈에 접속하면 다음과 같은 쪽지가 자동으로 뜹니다. 뉴욕걸즈에 물건이 도착하고 한국에 발송한 후에 미국 출고 완료하였다는 문자가 오고요. 곧이어서 배송비 청구 문자도 옵니다. 입금해줍니다. 며칠 후에 택배 문자가 오고 배송이 완료됩니다. 저희 경우 견적 문의부터 배송 완료까지 총 17일 걸렸고 비용은 74,000원이 들었습니다. 보통은 1주에서 2주 정도 걸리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연된 것 같습니다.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